네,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미술 전문가 분이랑 이제 여러분들이 collecting 쪽이 아닌 미술 쪽에 관련된 소식들도 좀 같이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프로젝트성으로 점점 이렇게 미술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그리스 로마 전시실을 해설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곳에서 해설을 맡고 있는 도슨트 이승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프리즈가 한 주 지났잖아요, 그죠?
<laughs>
바로 저번 주에 프리즈였는데 이제 프리즈에 다녀오셨잖아요, 그죠?
그쵸. 네. 네, 다녀왔습니다.
네, 그래서 프리즈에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들이나 프리즈 기간에 소더비 옥션에서 진행하는 그런 뭐라고 하죠? 그걸? 프로젝트성 전시?
네, 전시가 있었죠?
그죠? 그런 거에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VIP 분들. 네.
어떤 전시였어요? 소더비에서 진행을 한 게?
이번 소더비에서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해외에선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헨리 무어라는 작가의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시 같은 경우에는 마게트 시리즈라고 해서 그 헨리 무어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시각화한 조각 미니어처의 그 전시였어요. 그리고 대만의 한 컬렉터가 그 익명으로, 비밀리가 익명이죠?
네.
네, 갑자기 이런 기본적인 단어도 까먹게 되네요.
네.
네, 익명으로 이렇게 자신의 작품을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면서 거의 한 53점에서 57점 정도의 작품을 가지고 왔었습니다.
다 개인 작품이었던 거예요, 그게?
네, 다 개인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시그니엘 호텔 이제 라운지에서 그 VIP 분들을 모시고 collecting을 했었어요.
프리즈는 어떠셨어요?
<laughs>
갔다 와보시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프리즈는 좋았는데, 프리즈가 벌써 4회차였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첫 회차는 좀 감동? 그러니까 저는 한국 프리즈 전에 런던 프리즈를 먼저 보고 왔었는데, 런던 프리즈는 그 프리즈 런던이랑 프리즈 마스터로 해가지고 나눠서 진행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프리즈 마스터 쪽은 진짜 거의 한 미술관급? 진짜 그냥 이름만 듣던 약간 고대 괴수 같은 그런 작가님들, 진짜 레전드 작가님들 작품들이 막 이렇게 있었는데, 이번 프리즈, 한국 프리즈, 그러니까 1회 프리즈는 좀 그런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이번 프리즈는 확실히 날이 갈수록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힘이 빠지고 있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좀 아쉽다라는 느낌을 좀 개인적으로 좀 받았는데.
저 역시도 1회 때 이제 프리즈를 이렇게 갔었는데, 그때 이제 데이비드 아론이라든지 굉장히 거대한 고대 미술 조각들도 많이 가져왔었고, 이집트 관이 왔었던 거 기억하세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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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리고 2회차 때는 이제 에곤 실레가 왔었고, 그리고 이제 그 데미안 허스트 나비 이렇게 박제한 거 이렇게 붙인, 예, 그런 작품이 있었는데 올해를 보니까 뭐 마크 로스코도 없었고 에곤 실레도 없었고, 그리고 지금 해외 같은 경우에는 초현실주의 작가들이 인기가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엄청 큰 거. 맞아요.
그래서 르네 마그리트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양한 초현실주의 작가들의 작품이 왔어야 됐는데 그런 작품도 너무 없었고.
맞아요. 특히 보통 이제 막 100억 단위 이상의 그림들이 그래도 왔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그런 초고가, 그냥 고가 말고 초고가 작품들이 진짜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웠고, 뭐 듣기로는 우리나라가 <laughs> 계엄 선포를 했었잖아요.
음. 아, <laughs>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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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진짜로. 진짜.
예.
그래가지고 해외 갤러리들이 참여를 덜 했대요.
많이 안, 덜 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좀 낙수 효과를 얻은 게 한국 갤러리들이 오히려 약간 올려치기 돼가지고 프리즈에 훨씬 더 많이 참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그게 우리나라 입장에선 좋지만 프리즈에서 바라보는 입장으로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었다.
음, 그쵸, 좋죠. 음,
무슨 작품이 제일 좋았어요? 봤을 때.
저는 솔직히 이번 그 프리즈에서 그 뉴욕에서 했던 갤러리가 있었어요. 뭐 크람프, 레지던스 크람프인가?
듀요? 아, 그거 박스 3개? 아닌가?
아니에요. 그 뉴욕에서 온 갤러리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조르주 브라크의 그 작품들이 이렇게 쫙 걸려져 있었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이 갤러리는 좀 <laughs> 다른 갤러리들과는 다르게 그래도 조금 성의를 보이지 않았나.
음, 음,
왜냐하면 다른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상업적인 작품들만 들고 왔는데 여기 갤러리는 그래도 좀 이렇게 트렌드를 반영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근데 프리즈가 사실 상업 쪽이잖아요.
그쵸?
애초에.
그쵸?
이런 시선들이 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승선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싶다고 한 것도 제 주변에는 사실 굉장히 상업적인 분들밖에 없거든요.
음, 네. <laughs> 네.
그래서 뭐 갤러리 어떤 게 좋았어요? 그러면 막 비싼 작품, 막 인기 있는 작품, 막 이런 것들을 주로 우리가 얘기를 다루는데 승선님은 아무래도 관 쪽에 많이 계시고 관 도슨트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예술성, 약간 작품성, 약간 아카데믹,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시선들이 저도 부족하고 아마 제 영상을 보는 분들도 그런 거에 부족함을 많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음, 어, 네. 그죠. 음.
그래서 제가 승선님하고도 이제 앞으로 하고 싶은 컨텐츠는 약간 그런 관, 그러니까 아카데믹, 좀 이런 예술성 이러면서 저도 좀 그런 부분을 좀 채우고 싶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 좀 그런 부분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마크 브래드포드라고 지금 이제 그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그분의 작품 64억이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분 거. 그 파란 색깔에 약간 불타는 그림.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게 64억인가 65억에 판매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고도, 아, 아직도 이렇게 경제 불황이지만, 많은 분들이 미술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 이런 컬렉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아모레퍼시픽 쪽에 전시, 못 가봤어요, 저는 아직. 거기 무라카미랑 지금 같이 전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작가가 작품이 좋긴 한, 세 작품이 연달아 나왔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게 62억, 62억? 맞나? 62억, 64억? 뭐 그렇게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번 프리즈에서 가장 초고가에 팔린 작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프리즈 역사상이래요. 한국 프리즈.
한국 프리즈 역사상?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아니, 그래요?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쿠사마 노랑 호박 100호가 팔렸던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뭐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봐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아닌가요? <laughs> 아, 오. 네.
프리즈 1회 때 얘네가 다 싸들고 와본 거야, 이제.
음.
아, 너네 한번 살 수 있나 보자. 그러고 싸들고 와가지고 보따리를 다 풀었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게 한국 컬렉터들도 뭐 정말 진짜 오랫동안 했던 비컬 분들이야 해외 가서 그런 작품들을 많이 봐서 이게 구매를 하기도 하겠지만, 대부분의 컬렉터들은 그 정도 급의 작품을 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 국내에서는.
그쵸.
그래서 이 사람들이 너무 헉 하고 구매가 진짜 저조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보따리에 짐을 이제 하나씩 이제 빼기 시작한 거야, 이제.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는 이제 자, 요 정도는 살 수 있지라는 느낌으로 이제 프리즈가 푼 거라, 그게 좀 안타까우면서도 당연히 이해도 가면서, 왜냐면 그런 고가 작품들을 올 때 보험료도 많이 들고 또 배송도 특히나 뭐 더 어렵게 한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근데 모르겠어요.
그쵸. 맞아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프리즈가 5년 계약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에 끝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코엑스 계약 단위가 5년이라 그냥 5년 단위로 한 거지 계속 할 거다라고 하는 분도 있고, 모르겠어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한 번 더 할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5년 연장?
네, 네. 왜냐면은 이번에 프리즈 키아프에 7만 명의 관람객이 왔다 갔대요.
그쵸.
네, 그래서 어마무시한 분들이 많이 왔다 갔잖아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좀 소비 전략도 있겠지만, 이제 프리즈가 상업적인 면이니까 소비도 있겠지만, 좀 관람을 목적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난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좀 있어.
뭔데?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부터 이 전시랑 아트페어가 약간 인증샷 문화가 돼버린 거야.
음.
내 생각에는.
아, 난 그거 진짜 저도 할 말이 많죠.
그러니까 국중박이 계시니까 더 많이 알 거 아니에요, 사실.
음. <laughs> 그쵸, 그쵸.
그러니까 국중박 인원이 나중에 우리가 주제로 다루긴 하겠지만, 국중박 인원이 늘어난 데에 있어서 나는 이제 뭐 사람들이 미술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도 있지만, 이제 왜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났잖아요.
음.
막 큰 전시실에 작품 하나 있으면서 뭐 이게 더 뭐 이슈몰이가 되고 막 사진 찍고 올려야 되고 막 이런 좀 인증샷 문화가 많이 퍼지면서 좀 다 같이 늘어나.
음.
왜냐면 이걸 내가 느낀 게 뭐냐면, 프리즈에 갔는데 진짜 1회 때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사진 찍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그쵸.
근데 5일 중에 4일을 갔거든요. 이 사진 찍는 인원이 뒤로 <laughs> 갈수록 늘어나.
엄청 많이 가셨네요.
그러니까 이제 VIP 분들 같은 경우는 작품을 많이 찍는 거라면 이거는 작품 앞에 있는 사람들이 사진 찍는 게 엄청 늘어나.
아,
근데 나 이게 나쁘냐? 나쁘진 않아.
음.
근데 내가 좀 아쉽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게 마치 언론에서는 컬렉터가 늘어난 양, 우리나라 미술 시장의 파이가 커진 양, 기사를 내는 게 약간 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왜곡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음. 그쵸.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한번 뉴스를 봐야 되잖아요.
네.
내가 인터뷰를 해야 되니까, 토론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번 봤는데 이번에 중국인 컬렉터들이 그룹으로 와서 많이 샀다.
맞아. 중국인 컬렉터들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중국인 컬렉터분들이 많이 샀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컬렉터보다는 좀 중국인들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중국이 또 그런 이슈가 있고, 오늘 이런저런 얘기 다 하는 거예요. 저 처음인 거니까.
아, 그래요? 네.
중국이 그런 이슈가 있더라고. 미국 관세가 터지면서 이 중국 안에서 이제 작품을 판매하고 이런 것들이 해외 컬렉터들한테 엄청 빡세지면서 중국 내부에서 전시가 줄어들고 중국 내부에서 작품 공급이 엄청나게 줄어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얘네가 오히려 이제 해외에 가서 중국인들이 사는 경우가 좀 늘어났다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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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걸 내가 들은 게 그 해외 모 글로벌 갤러리가 있는데 그 갤러리가 이제 해외 진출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갤러리가 뭐 제가 아는 컬렉터를 통해서도 한국에 무슨 작가, 좋은 작가 있냐 좀 소개 좀 해달라 그래서 신진 작가들을 막 발굴하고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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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막 우리 와 대박이다 막 저 작가 저 중국 메가 갤러리 가면은 진짜 대박이겠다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올스톱.
아, 진짜요?
그 관세 영향 때문에 얘네가 이제 그냥 잠깐 숨죽이고 있겠다로 그냥 다 바꾼 거야.
음,
그래가지고 왜냐면 해외 작가도 중국에 와서 전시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팔리면 관세가 붙는 거야. 특히 미국 사람이 사거나 유럽 사거나 그러면 그냥 관세가 그냥 거의 더블로 붙어버려가지고 그런 전시들이 다 취소됐대요.
어,
그래가지고 중국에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작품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나가서 작품을 산다 그러더라고.
음. 아, 그래서 이번에 우리 <laughs> 프리즈가 이렇게, 예.
덕분에 우리가 뭐 낙수 효과를 본 걸 수도 있는데 아 좀 반대로 좀 아쉽지. 이제 중국 메가갤러리가 한국에 진출한다 그랬거든요.
음,
그러면 거기에 이제 신진 작가님들 가면은 갤러리가가 팡 뛰니까 그래서 아 좋았는데 그런 거 좀 아쉽다.
그쵸. 음,
이건 이제 상업적인 얘기.
그쵸, 그쵸. <laughs>
<laughs> 전 주변에서 이런 상업적인 얘기들만 많이 들어가지고 사실 이런 아카데믹한 얘기는 많이 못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 준비한 주제가 사실 이제 김창렬 작가님을 주제로 다루기로 했잖아요. 다음 영상에서.
그쵸, 그쵸.
근데 김창렬 작가님도 사실 <laughs> 상업적인 씬에 있는 분이긴 하나 우리도 어쨌건 워밍업이 필요하니까 서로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작가지만 그래도 좀 관급에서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관급이 아니라 관이지 지금.
그쵸, 그쵸, 그쵸. 예. 관에서 하고 계시죠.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하고 보니까 그래서 그걸 한번 다루기로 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우당탕탕 한번 <laughs> 얘기해봤고 이제 차차 저도 몰랐던 이런 아카데믹한 작가님들 그리고 아카데믹한 이런 갤러리나 작품 소개들 앞으로 좀 꾸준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쵸. 관에서 하시고 있죠. 음. 네, 알겠습니다.
네.